지휘관 손만 닿으면 노곤노곤해지네요. 아흠, 요즘 따라 이렇게 털이 날린다니까요. 으아, 강아지라고 놀리지 마세요. 지휘관, 오늘도 완벽하게 사건 해결했어요. 잘했죠? 오늘도 범인 잡고 돌아오면 쓰담쓰담 잔뜩 해주세요. 지휘관은 특별히 강아지라고 놀리는 거 허락해 줄게요. 그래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우와, 지휘관 왜 이렇게 안 와요? 지휘관 어디 갔어요? 저랑 오늘 순찰하기로 했잖아요. 잠깐 경찰서에 들렀다 가실래요? 체포하진 않을게요. 우와, 오늘은 뭐랄까 노곤노곤하네요. 아휴, 이 좁은 동네 왜 이렇게 사건이 많은 건가요? 킁킁킁킁킁. 형사의 코만 믿으세요. 지켜드릴게요. 세상에, 잘 쓸게요. 형사의 코가 좀 더 강력해졌어요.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지휘관, 저 이거 엄청 좋아해요. 서, 선물이다. 감사합니다. 우와, 잘 받을게요. 늘 감사해요. 앞으로도 지휘관께 충성하겠습니다. 제가 경찰 일을 좋아하는 만큼 지휘관이 좋아요. 제 마음을 훔친 죄로 체포합니다. 이번엔 저도 함께군요. 어디로 움직일까요? 위치 확인 갑니다. 출동이다! 저기 옵니다. 전투 시작합니다. 시작해볼까요? 리로드 중입니다. 숨 좀 고르고 가죠. 커버 중! 출동 준비 완료! 형사 폴리 나가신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모두 잡아버리는 거예요!
체포 완료! 해치웠다! 다음 타겟 갑니다. 아영! 으, 아이! 으, 조금만 쉬고 올게요. 멋진 지휘였어요, 지휘관! 형사 폴리 나가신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